가자, 우린 쓰레쉬를 믿는다. 없다, 없다.
필요 왔다.
늦으면
네. 근데 레오나 쓸 때는 안 가는 게 난 좋다고 본다.
네?
그 레오나 1렙 스턴 존나 쿨 짧대 그거.
어, 그랬다 이거.
어.
우리에게 빠꾸 없다.
빠꾸.
오!
야!
오!
빠꾸. 오!
아, 이걸 문도가 먹다니.
야, 이걸 끌었어? 대단한데?
나 늦은 건가?
어.
늦으면 옷이 없다. <laughs> 늦으면 옷이 없습니다.
아, 제길. 제길, 제길.
어? 나도 물약 하나 더 사면.
물약 지금 써긴 너무 늦는다.
<laughs>
안 늦은 가면 안 된다.
늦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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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어.
이마 양심 없다 이거.
<laughs>
녹턴 풀 썼나?
안 썼다.
아니, 안 썼다. 전만 담담하게 죽음을 받아들였다.
살았을 것 같은데, 왜?
살각 아니었나?
그러니까. 근데 전멸 쓰면 아마 우리가 또 따라가면서 전멸 쓰고 뭐 이런 할 거라 생각을 했는지 얌전하게 죽더라.
오씨. 어, 새끼. 웹 무빙을 안 친다. 입력됐다. <laughs>
<laughs> 이거 로봇이야. <laughs>
간다. 아, 봤나? 입력됐다니까. 뒤통수 갈기기.
이거 괜찮았다.
아, 좋았어.
2렙 딱 되자마자 무빙. 그냥 좋았어.
좋아. 아, 뒤통수 한 대씩 때리고. 맞아, 이겠나. 새끼. 봤나? 아, 웹 무빙을 한다니까, 이거.
그런 느낌이야.
김민규 이상한데 오늘 약 빨았나?
깨와 쓰레쉬다 임마. 입력된 지령들을 다 수행하고 있다.
역시 수탄 좋군.
이번엔 철거 찍었네.
이거까지 들었다. <laughs> 입력됐다 임마 어제. <laughs>
저번에 안 찍더니만 이번엔 철거 찍었네.
일단 미드 노점이야지 형.
이 명령어가 입력됐다니까.
아요요요요요요요요요.
갑자기야.
문도형 할 수 있어. 문도형을 믿어. 도저. 도저. 야, 미드 비야.
완벽한 역계.
이게 바로
계속 오는데
이야.
미드 왜 어디 가냐 미드?
설마 top은 알겠지?
완벽했다 이거.
아, 이제 못 갔었네.
예.
완벽한 타이밍이었지.
쩔었다.
아, 이제 징크스 정말 외로운 혼자만의 싸움을 해야 된다. 레오나 없다.
빅매니아 죽여버리겠다. 이 자식아 웹무빙 쳐보시지.
오! <laughs> 쏠았다 임마.
임마는 웹무빙 매니아라니까. 입력됐다.
엄청난데?
<laughs>
야, 녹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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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턴. 녹턴 저기로 가자. 위로 올라와봐. 간다.
나이스인데, 이거? 내 전발도 온다? 되겠다, 내가 좀. 충분하겠다.
오,
오, 레오나, 1+1.
어?
먹을 생각 없어.
오, 김민규 오늘 쓰레쉬 미쳤다.
첫 그랩으로 전말을 읽어냈다.
오, 역시 저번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구나.
철거도 입력돼 있다 임마.
오, 랜턴까지. 근데 쓰레쉬 원래 그거 하는 거 아니야? 기동신? <laughs>
기동신 갔다. 무조건 기동신 가야지.
야, 레오나, 레오나.
레오나 없어? 레오나 왔다고? 이 새끼. 하.
이 새끼?
새끼가. 그랩 안 맞으면 단 줄 알아?
어? 한타면 살아주지 뭐.
어? 레오나 저거 정말 바텀 버렸다.
버릴만 하지.
마, 먹고 싶나?
친구야, 웹무빙 한번 해봐라.
우와! <laughs> 쓰레쉬!
우와! 김민규!
미쳤다.
<laughs>
우와, 미쳤다.
그렇다니까, 정말을.
미쳤다, 진짜.
와, 김민규 막 특훈했나?
아니, 정말 읽어냈다, 나는.
왜 방금 전에 저기 예측 그대로 했어?
엄청난데?
와.
야, mid미야. Mid top, mid bot 갈 거야, 아마. 궁 쓰고.
벌써 6렙이야? 문도.
너무 없다.
이 자식이,
나이스.
먹고 싶나, 임마. <laughs> 저것들 뒤가 없네. 그냥 무조건.
아주 날파리가 뛰어와봐. 웹무빙 할 놈이 어차피.
아, 광희 원래 이기는 건데.
오,
됐다.
진짜 좋다.
우리 안 왔구나.
와, 씨, 다행이다. 깜짝이야.
나이스.
우리구나. 아, 살려줘.
귀신!
와, 녹턴 존나 궁
야, 씨, 우리 아닌 줄 알았다.
존나 감질맛 나게 쓰네, 이 새끼.
아, 씨. 그러니까.
나도 미드인 줄 알았는데. 갑자기 미드를 안 가네.
<laughs> 왜, 뭐지?
아, 한시름 났는데, 이 새끼 갑자기.
나도 100% 미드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 아씨,
아, 존나 쫄깃쫄깃하게 쓴다, 이 새끼.
심리전. <laughs> 아니구나 했을 때 딱 들어왔다.
노점멸.
오, 박도. 오, 박도. 오, 박도.
박도.
어?
<laughs>
<laughs> 야이씨, CS는
탈리아 내려온대, 탈리아. 내려오면 할 텐데, 근데.
박도가 CS 먹었으니까 우린 이거 먹자.
응.
언제 나오지?
같은.
또? 뭐야 이거?
걸었어?
어우, 이 새끼 궁을 왜 궁 직방으로 맞았네.
top이 미하다. 왔다.
레오나 mid 왔어.
또?
네.
이번엔 어디지?
설마 또 이 새끼. 나이스.
Nice double kill.
위협, 위협.
안돼! 안돼! 야, 자.
아이고.
아, 자.
샤, 샤.
아씨, 이거, 어? 이 새끼야, 엄마, 어?
우와. 와우. 들어가서 궁 쳤어야지 뭐. <laughs>
<laughs>
입력이 덜 됐다. 내 command를 심어놓지 못했다.
위험하네.
이건 질리야 질 수가 없겠는데. 문도가 잘 크고 있다.
박도 언제 시작한 거지?
딱 보자, 딱 보자.
top 미야? 왔다.
용 안 먹나?
오, 박도. 오, 씨.
오, 끌었다.
무적!
와우. 와우.
안 돼! 나이스! 점프 위치가 좀.
아, 아깝다. 내가 K궁으로 무적 걸어줬는데.
그거 딱 딸피 때 걸어줬으면 좀 더 좋았겠구만? 얘도 플레이가 아주 좋았다.
뭐야, 레오나는.
뭐야, 지금. 쓰레쉬한테 임마. 포탑 틀렸다.
그래, 임마.
케일가 다들 털렸다.
5레벨 너는 어떤 친구니? 오른쪽. 샤.
<laughs>
용호에 안 먹지?
또 먹을까?
뭔가 온다.
탑에 케일 미하다.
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?
바로,
여기, 뭐야.
뭐야.
바로, 바로 죽는 거지, 뭐.
<laughs>
안 돼.
공 맞았어요.
와, 자!
어허.
그냥 우리 이거나 밀자.
스무스하구만.
방금 레오나가 보였는데?
박도나 살려줘.
땡깡 설마? 어디야?
Wow!
또 오.
Wow! Wow! 멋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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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어.
왜 무빙 새끼 잡고
<laughs> 스트레치 맞다, 정말.
정말 읽어냈어요.
끝났어.
아, 아.
<laughs>
아.
<laughs> 와, 근데 레오나 칼로 엄청나게 왔다잉.
아, 여기 모기 있다. 씨. 홍수 여기 모기 있어.